토마토를 가지고 한번 해서 토마토 송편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떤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애들은 반대를 해버리네. 떡이 토마토 이상하잖아.
아, 좀 생소하긴 한데 형 말을 좀 잘 듣고 형하고 상의해서 잘 해봐. 어쨌거나 큰형이 하자는 대로 해라, 니들. 어?
네.
어.
아이들 점심시간 전에 도착해야 하기 때문에 늦으면 안 된다.
배달한 사람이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되는데. 예. 예. 야, 우리가 멀티플레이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어? 어떻게 올라가지?
겨우 시간을 맞춰왔더니 생각지도 못한 장애물에 봉착했다. 공사 중이라 길이 막혀 있는 것.
아, 이게 뭐 무슨 공사인데 이게?
화장실이 타고 빡쳐라 이거.
아, 아, 공주 성당을 가로질러서 가다. 네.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다니시냐고요? 네. 아, 저기 네. 여기 성당.
아니나 다를까 손님이 카드를 들고 나왔다. 신용카드 단말기 못 찾았으면 어쩔 뻔했나 싶다. 그런데 카드를 아무리 끼워도 아무 반응이 없는 단말기.
잠시만요.
지난번에 했을 때는 분명히 잘 됐었는데 이상하다.
이거 안 되는데요?
어, 이 카드가 안 된다고?
카드 주인도 재원 씨도 당황스럽기만 하다.
제가 그때도 그러고 좀 죄송해요.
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전화 한번 해볼게요.
막내 레원 씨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해 보는데
아니, 이거 카드 넣었는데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 신용두고 현금 영수증, 거래 취소, 뭐. 그 카드 단말기 끼면 어느 긁을지 여기 그 나와 있잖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마그네틱이 그 바닥 바닥 쪽으로 가게끔 깨야 돼. 바닥 쪽으로. 알았어. 저기 방금 보낼게요. 전문가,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안녕히 가세요.
예. 죄송합니다.
결국엔 결제도 못하고 돌아서는 재원 씨. 지각부터 시작해서 오늘 미묘하게 되는 일이 없다.
아, 창피해. 왜 안 되는 거예요?
신용카드 단말기를 쓰지 못해 배달한 물건값을 받지 못하고 돌아온 재원 씨.
야, 이거 카드 이거 고장났어, 이거.
그 뭐야?
아, 카드 이거, 아니, 미안.
가지고 있네.
전화로 설명을 했건만 못 알아들은 큰형을 위해 시범을 보이는 막내.
카드를 마그네틱 밑으로 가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아, 그냥?
그냥, 예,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고 보니 지난번에도 분명 배웠었는데 그새 또 까먹다니 큰형 체면이 말이 아니다.
아, 맨날 우리한테만 그 잔소리하고 형은 카드도 배달가면서 하나 제대로 긁지도 못하고 잘 좀 해봐요.
하나같이 다 맞는 말이니 반박을 못하겠다.
잘 됐다. 혼 좀 나야지.
막내의 반격에 아침부터 억울했던 둘째는 속이 다 시원하다. 삼형제 떡집이 문을 연 지 십 년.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도 됐고 근방에선 꽤 유명해졌다. 그리고 삼형제가 함께하는 떡집으로 알려지면서 다른 지역으로도 이름이 나기 시작했다.
네, 대진마트 옆에 보시면은 새마을 정육점이라고 보여요.
조금 내려오시다가 들어오시라 그래.
새마을 정육점 신발가게 보이시죠? 그 골목으로 조금만 들어오시면 되세요.
그래서 온다며. 충북 제천에서 온대요.
예, 아 여기 주차장 근처래요.
막내야, 충북 제천에서 오신다는데 빨리 가서 손님, 송편 맞춘 손님 모시고 와.
예. 예.
오늘은 공주에서 차로 한 시간은 가야 하는 충북 진천에서 손님이 찾아왔다.
아,
초행길이라 고생할 손님을 생각하니 미안한 마음이 드는 셋째 레원 씨.
아, 이래서 간판 하나 밖에다도 놔야 되는데. 아, 충북 진천에서 오셨어요?
네.
아, 이쪽으로 오세요. 네.
추석 때 쓸 송편을 주문하고 직접 찾으러 온 노부부. 공주에 있는 떡집 소문이 진천까지 났다고 하니 삼형제 유명세가 드세긴 드센 모양이다.
아유, 먼 데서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하신다 그래서 찾아왔어요.
예. 예.
세 가지를 해서 쌌고요.
하나 끓여서 드셔보시고 가세요. 먼 데까지 가실 거니까.
세 가지를 해서 국물 먹는데
아니, 그렇지 않으면 이것도 좀 드셔보세요. 좀 띄어가지고. 예, 예, 예. 지금 저
노신사가 여기까지 찾아온 이유는 떡보다 사람이란다.
형제 우애가 얼마나 좋았으면 이걸 하겠느냐 이거예요. 응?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이거 가서 <laughs> 우리가 써야 되겠다.
서울 같은 데도 막 저희 시켜도 직행버스 받는 데는 또 둘째댁이고.
진천도 치킨코스
못 가요.
상하기 쉬운 음식이다 보니 택배는 보내지 않는다.
직행버스 같은 거.
수입은 줄지만 대신 이런 손님들을 만나는 것이다.
아, 그래요?
자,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아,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형제애가 전국적으로 소문이 나서 엄마는 뿌듯하다.
저 한 번만 받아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떡집인데요. 아, 지금 가면 돼요? 아, 예. 예. 식, 식당으로요? 예, 알겠습니다.
나 세종시 갔다 올게.
요즘 들어 부쩍 세종시에서 주문이 늘었다. 공주에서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자리한 세종시에 인구가 늘면서 생긴 변화다.
어, 왜 이렇게 연결해서 한번. 아, 칠 단지 저기 있네.
세종시는 신도시인데다 일자리를 따라 이주하는 주민이 많아 젊은 층 비중이 높다.
예, 이거 저희 서, 이거는 서비스 떡이고요.
네.
예. 그리고 요거는 저희 시키신 떡이거든요.
네네네.
저 죄송한데 여기 젊은 분들도 떡 많이 시켜 드시나요?
아, 저희가 동호회랑 저희가 테니스 동호회거든요.
네. 아, 예, 그러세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거 원래대회를 하는데 그때마다 저희 여기 자주 시켜 먹긴 하는데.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그늘진 곳을 보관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협조해주세요.
배달을 올 때마다 손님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들었던 재원 씨.
아, 여기 상가들 많이 들어왔네.
요즘 세종시를 자주 드나들면서 재원 씨는 이곳을 눈여겨보고 있다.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이 도시가 자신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다. 정말 세종시가 새롭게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좋은 시장이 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기로 했다.
저희는 공주에서 여기 떡집이 많아요?
여기요?
네.
없어요.
여기 떡집이 없어요?
이천오백삼십 세대에 떡집 하나만 생겨도 좋죠.
인구가 늘고 있는 데 비해 상업지구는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다는 게 중개업소의 설명. 그동안 구상만 하던 것을 실현할 때가 온 것 같다.
가보겠습니다. 상담 잘 받았고요. 예. 다음에 지나가면서 돈 드릴게요.
그때 오실 땐 떡집 갖고 오셔요.
아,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첫째 재원 씨가 세종시에 다녀온 뒤
그래도 엄마 왔네요?
예, 오셨어요.
어, 배달 좀 잘 갔다 왔어요?
예.
큰아들과 함께 새로운 사업에 대해 상의해왔던 엄마는 듣고 싶은 이야기가 많다.
아, 이게 세종시도 받아온 거요?
예.
어, 고마워.
세종시 젊은 사람이 많이 와가지고, 예, 세종시가 많이 발전을 했네요.
음. 예. 세종시 이호점에서 떡장 한번 해볼까?
이 호점을 한번 해보자고. 둘째한테 어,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 놓고 저희
장사는 남들 안 할 때 먼저 가서 시작을 해야 돼.
예.
어.
결국 본점인 이곳은 둘째에게 맡기고 첫째 재원 씨가 세종시로 진출하기로 했다. 그날 밤 첫째 재원 씨의 집.
야, 다 흘려, 다 흘려.
자기야, 과일 먹자.
아.
사업을 확장하기로 마음을 굳히고 온 재원 씨는 새로운 상품을 개발할 생각에 마음이 급해진 모양이다.
그치? 이거 먹어봐봐, 한번. 괜찮을 거야.
뭐 없어?
한번 해봐.
요거를 한번 떡으로 응용하고 싶은데 어때? 괜찮을까? 이거? 색깔도 이게 좀 저기한데 요걸로 한번 떡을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걸 한번 해서 내일 한번 깨송편을 좀 한번 만들어 볼까?
세종시는 젊은 인구가 많으니 그들의 취향에 맞는 떡을 개발하고 싶은 재원 씨. 젊은 층에 관심을 갖는 건강과 감각을 모두 충족하는 재료로 토마토를 선택한 것이다. 떡과 인연을 맺은 지 십오 년. 그는 이제 새로운 승부수를 던질 때가 됐다고 생각한다. 다음 날.
야, 둘째야. 일로 와봐.
첫째 재원 씨가 밤새 연구한 토마토 송편 만들기에 돌입했다.
그 이번 추석 송편을 한번 토마토 송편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래, 네 생각은 어떤지 한번 막내하고 한번 얘기를 해봐서.
이 떡이 좀 쫄깃하고 좀 그런 구수하고 전통적인 그런 맛이 있어야지.
아, 떡이 토마토에 들어간다고요? 아, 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만 해보자고.
형이야 생각만 하면 되지만 결국 일을 하는 건 둘째 기원 씨. 요즘 추석 대목 때문에 바빠 죽을 판인데 일을 더 늘리려는 형을 이해할 수가 없다.
너는 기원이는 재료를 준비할 때 토마토를 그냥 절구통에다가 조금 이렇게 빵구라고. 그러면 내가 물반죽하고 해서 비율을 맞춰서.
떡에 토마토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괜히 일거리만 늘어나.
잔소리 까지 말고 그냥 까라면 까. 그 저기 절구통에다가 십 킬로그램를 저기 씨 깨트리지 말고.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까긴 또 뭘까요?
이유도 설명하지 않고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라니 둘째 기원 씨는 더 기분이 안 좋다. 동생의 반대에 형은 형대로 빈정이 상하고 셋째 레원 씨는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이때 엄마가 들어왔다.
이게 우리야. 말도 운동을 뛰고 있어. 어? 어, 뭐, 뭐 때문에?
아, 요즘 토마토가 몸에도 좋고, 그리고 이제 토마토 이제 그 토마토를 가지고 한번 해서 토마토 송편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떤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애들은 반대를 해버리네.
떡이 토마토 이상하잖아.
아, 좀 생소하긴 한데, 형 말을 좀 잘 듣고, 형하고 상의해서 잘 해봐. 어쨌거나 큰형이 하자는 대로 해라, 니들, 어?
네.
어? 어?
엄마의 중재는 중재가 아니라 첫째 재원 씨를 편드는 것으로 끝났다.
야, 너 토마토 절구통에다 까서 가져와. 어. 그리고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얄밉다고 기원 씨는 형보다 엄마에게 더 서운하다.
아, 그냥 엄마랑 수영통 만들고, 아, 좀 섭섭하네.
야, 두시야, 이거 토마토 도구통에다 빨아, 그냥. 저 절구통에다가.
안 그래도 일거리가 잔뜩 늘었는데 절구는 또 웬 말인가. 둘째 기원 씨는 몇 번이나 강조한 형의 말을 무시하고 보란 듯이 믹서에 토마토를 갈아버렸다. 형의 말대로 씨만 살리면 될 것 아닌가. 그런데
야,
어.
아니, 내가 절구통에다 퉁퉁퉁 치라니까 이거 아예 갈아버렸잖아, 이거.
아, 이걸로 써봐요. 저 절구통에다 지금 어떻게 이걸 절구통에 저 통을.
아니, 내가 씨를 여기서 살리려고.
아, 이 봐봐요. 씨 여기 다 있잖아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니, 이거 어떻게 했는데 씨가 다 살아있네?
확인 전에 버럭 화부터 내는 것도 엄마 판박이다.
아, 계급이 깡패예요. 서열이 나보다 좀 높아갖고 막 하래 나한테.
비율을 맞춰 반죽을 만드는 건 형 재원 씨가 직접 나섰다. 그동안 둘째에게 다 맡겨서 그렇지 사실 이 집 떡의 원천 기술 보유자가 아니던가. 젊은 층을 노리고 만드는 떡이니 양보다 모양에 신경을 쓰는 재원 씨.
고물 조금만 좀 퍼주니까.
재원 씨의 생각대로 토마토의 질감이 살아있는 독특한 송편이 탄생했다. 소는 콩이 아니라 깨. 역시 젊은 층 취향에 맞췄다. 원하지는 않았지만 형의 아이디어를 그대로 구현해온 둘째 기원 씨. 송편을 찌고 나니 보석처럼 화려한 색깔로 변해 더 예뻐졌다.
야, 그리고 씨가 다 살아있잖아, 이거. 밖에.
모양만 예쁜 것이 아니라 맛도 좋다. 반대했던 기원 씨는 괜히 머쓱해진다. 새로 개발한 상품을 엄마에게 자랑하러 가는 첫째 재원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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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추씨처럼 나와 있더만.
이게 토마토 씨앗이거든.
음, 상품 가치가 있네. 맛있어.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게 요즘 저기, 현대 살아가는 빠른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 우리가 거기에 또 맞춰서 나가야지.
음.
만든 사람 따로 있는데 칭찬은 형에게만 쏟아진다.
누나들이 아주 그냥 오랜만에 아이디어 잘 냈어요.
음.
형 말이라면 무조건 박수부터 치는 엄마를 보던 둘째 기원 씨가 갑자기 밖으로 나가버린다. 마음 터놓고 지내는 동네 형을 찾아온 것.
얼마 하세요?
어, 그래, 오랜만이네.
어, 그래. 야, 잘 지내지?
예.
어머니 어떠셔? 요즘 어머니 한 번도 못 뵀는데.
자꾸 이거 엄마하고 형하고 막 편먹, 편먹기, 편먹기 안 해도. 형님, 나 여기 와서 타이어나 가를까? 응?
타이어는 아무나 하냐? 삼형제가 잘하다가 왜 갑자기 그렇게 해?
그동안은 힘이 들어도 가족과 함께 하는 데다 안정적이라 참았는데 요즘은 그냥 집안의 천덕꾸러기가 된 기분이다.
형님, 나 그냥 수 옛날에 하던 거 그냥 음식 할까?
음식은 여기까지 배운 게 아깝지. 응? 형제판에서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때려 네가 때려치면은 나머지 형제 둘은 어떻게 하라고? 요즘에 누가 그렇게 삼형제가 모여가지고 장사 같이 하고 하는 형제들이 어딨냐? 다 으르렁대고 싸우고 저기 하는데 난 그거 보면은 부러워.
나름의 고충이 이해받지 못하는 것 같아 기원 씨는 좀 답답해진다. 기원 씨가 자리를 비우고 있는 동안 가게에 쌀이 들어왔다. 열흘에 한 번꼴로 갓 도정한 쌀을 들여오는데 오늘이 그날이다.
어, 이 싸놨네? 어, 기현아!
평소 쌀을 받는 건 둘째 기원 씨의 일이다.
아, 어디 갔어? 삐졌나? 어디 간 거야?
기원 씨가 없으니 막내와 첫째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직접 쌀을 받아 나를 수밖에.
아, 어디?
팔십 킬로그램짜리 스무 섬과 이십 킬로그램짜리 사십 포대. 웬만한 장정들도 나르기에 쉽지 않은 무게다.
아, 기현이 어디 갔냐? 기현이?
아, 모르겠어요. 지금 쌀았는데. 어디 갔나?
아,
특히 둘째가 들어오고 난 뒤 힘쓰는 일에서는 거의 손을 떼고 있던 첫째 재원 씨는 하나 나를 때마다 헉소리가 절로 난다. 둘째의 빈자리가 너무 크다. 결국 쌀을 다 나를 때까지 둘째 기원 씨는 돌아오지 않았다. 얼떨결에 쌀을 나르긴 했는데 다 옮기고 나니 재원 씨는 더 화가 난다.
아, 전화 좀 빨리 해봐. 아유.
아무리 생각해도 동생이 이러는 영문을 모르겠다.
네, 전화 안 받는데요?
아, 나 배달 갔다 오는 사이에 뭐, 뭔 일 있었냐?
저도 나갔다 왔는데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던데요? 네.
모든 상황이 종료되고 난 뒤 기원 씨가 돌아왔다. 모처럼 콧바람 쐬고 와서인지 표정은 편안하다. 그런데
야, 네? 너 쌀 날리고 있는데 어디 갔다 이제 오는
미리 얘기를 해줬어야죠.
네. 어디 가면 간다고 그래야지. 장난하냐? 이렇게 손발이 안 맞아서 뭐 해먹겠냐?
좀 연락처 좀 잘 좀 받고 저 옆에 어? 애들한테 좀 하고 좀 여기 이 킬로미터 전방 이내에 있어, 알았어?
세종시 분점을 계획하고 나서 첫째 재원 씨는 유난히 둘째에게 엄격해졌다. 그러나 첫째 재원 씨의 계획을 알리 없는 둘째 기원 씨는 겨우 풀어진 기분이 다시 상하고 말았다. 자신은 칠 년째 해오는 일인데 어쩌다 쌀포대 한번 날랐다고 저렇게 화를 낼 건 뭐란 말인가.
제가 갈게.
둘째 형 마음을 알리 없는 막내는 해맑은 인사와 함께 집으로 갔다. 오늘따라 동생에게도 섭섭한 둘째 기원 씨.
집이 가까우니까 맨날 이거 나한테만 이거 시키네 이거.
사실 가까워봤자 몇 걸음 차이 안 난다. 형제 중에서 가장 먼저 출근하는 둘째 기원 씨는 늘 가장 늦게 퇴근한다. 생각해보면 가족이 함께하는 건 행복한 일이다. 그러나
가족들은 이 공과 사이 구분이 없어요. 일단은 이제 내 가족이니까. 그래서 이제 선도 없고 이제 해줘야 될 것도 이제 대신 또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또 이제 힘든 부분도 좀 있죠.
서로에게 기대하는 게 있다 보니 가족이라 남보다 더 섭섭할 때도 많다.